옥천케미칼의 이팀장입니다. 혹시 건축물의 벽면이나 창가에 맺힌 물방울 같은 걸 본 적이 있으실까요? 이것이 바로 결로 현상입니다. 결로는 단순한 물방울로 끝나지 않고 건축물과 우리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로 현상의 원인, 피해, 그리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결로 현상이란 공기 중의 수분이 온도 차이로 인해서 차가운 표면에 응축되어서 방울로 맺히는 현상을 말합니다. 겨울철 외벽, 창문, 심지어 바닥까지도 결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로는 건축물 내부의 습도, 외부 온도, 그리고 단열 상태와 상당한 관련이 있습니다. 결로는 눈에 보이는 물방울뿐만이 아니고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유발합니다. 첫 번째는 곰팡이와 악취입니다. 결로는 습기가 높아지면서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워지는 환경을 만들고 실내 공기를 오염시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물의 손상인데요. 결로가 지속되면 벽체와 천장이 부식되거나 이 페인트 그리고 도배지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결로는 단순히 건축물뿐만 아니라 인체에 해로운 곰팡이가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이런 곰팡이에서 나오는 이 포자가 알레르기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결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방법을 적용해야 하는데요. 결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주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열 개선입니다. 벽면과 창문의 단열을 강화하면 온도차로 인한 결로 발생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고성능 단열재를 사용하고 올바른 시공 방법으로 단열 공사를 하는 겁니다. 결로 해결 방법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단열 성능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생활 습관을 바꾸는 환기 관리입니다. 실내 공기의 순환을 통해서 습도를 낮춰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루에 2번, 3번, 그리고 약 10분 정도 간격으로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하거나 욕실과 주방에는 환풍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결로 방지 제품을 사용하는 건데요. 제습기와 결로 방지 페인트를 사용하면 표면에 물방울 맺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한 곳에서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충분한 환경 고려를 하시고 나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로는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문제지만 장기적으로는 건축물과 우리 건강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단열, 올바른 환기 습관, 그리고 결로 방지 제품을 활용하면 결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쾌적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위해서 지금 바로 결로 예방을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